2020년도 대한민국 예산안을 처리할 시간입니다. 민식이법을 비롯한 절박한 민생 입법을 의결할 시간입니다. 국회의원 모두의 발걸음이 본회의장을 향하고 있는데 자유한국당의 마음만큼은 딴 데를 향하고 있습니다. 어제 심재철 신임 원내대표와 첫 번째 협상 결과가 그분의 첫 번째 의원총회에서부터 뒤집히기 시작했습니다. 199개 안건의 필리버스터 철회 약속은 보류라고 표현했지만 사실상 부결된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2020년도 예산안을 본회의에서 처리한다는 그 약속은 3당 간사 간의 예산안 심사 결과를 봐야 한다고 발뺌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산안의 합의가 필리버스터 철회의 전제 조건이라고 내걸기가 무섭게 자유한국당의 예산안 심사 태도는 표변했습니다. 국민의 삶이 걸린 소중한 민생 예산 심사 과정을 아예 노골적으로 합의안 뒤집기 무대로 전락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밤을 새워 예결위 간사 간의 심사와 합의를 시도했지만 지금 이 시간까지 거듭된 이견만 제기될 뿐 한정된 시간 안에 예산안을 합의하기 위한 어떠한 책임 있는 결단도 없었습니다. 오늘 예산안 합의 처리 과정이 무산된다면 이것은 전적으로 자유한국당의 책임이라는 점을 분명히 밝혀둡니다. 나아가 필리버스터의 철회를 위한 어떠한 노력의 흔적도 일말의 진지한 접근 시도도 보여지지 않았던 그러한 점에 대해서 강력한 유감을 표합니다. 자유한국당은 어제 자유한국당의 의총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원내 대표 간의 합의를 이행하기 위한 어떠한 신뢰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합의사항 제2항 의총을 거쳐 철회하기로 한 필리버스터 철회에 대한 약속도 철회 보류 결정으로 연이어 둔갑이 시작했습니다. 합의문의 잉크도 마르기 전에 합의 파기로 향후 정국에 중대한 난관을 조성하는 불씨가 되지 않길 바랍니다. 합의사항 제1항 예산안은 12월 10일 처리한다는 약속도 밤을 꼬박 새우며 예산안 합의 처리를 시도했지만 결국 여론의 비난을 의식한 채 예산안 심사 시늉으로 일단락되는 과정이 아니길 바랍니다. 절박한 민생 예산을 걸고 벌인 예산안 심사 쇼가 아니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모든 과정이 자유한국당이 벌인 신임 원내대표의 첫 번째 협상 결과에 대한 근본적 불신임에서 비롯된 것만은 정말로 아니었길 바랍니다. 우리는 자유한국당의 누군가와 반드시 협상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유한국당과 협상의 문을 닫아 걸지 않겠지만 합의를 위한 분명한 전제 조건은 두말할 필요 없이 친히 성실의 이행 의무라는 점을 강조해 둡니다. 최후의 기적을 기다리겠지만 오늘 중 예산안 처리에 순조로운 길이 열리지 않는다면 민주당은 4+1의 공조 테이블을 통해서 예정대로 오늘 오후 2시에 내년도 예산안 수정 동의안을 제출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전 10시에 예정된 본회의를 열고 여기서부터 처리 가능한 민생 개혁 법안의 본회의 통과를 위해 끝까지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의 합의 준수, 약속 이행을 요구합니다.